반비례 관계 y는 마이너스 x분의 15의 그래프 위의 점 중에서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그랬어요. 자, 지금 y는 마이너스 15 나누기 x 이렇게도 식을 바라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x좌표하고 y좌표가 다 정수가 나오려면 생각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 만약에 이제 x가 1이라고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 이때는 y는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1분의 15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15. 아, 우리가 찾고 있는 x, y 다 정수 맞습니다. 자, 근데 x가 만약에 2라면 어떨까요? Y는 마이너스 2분의 15. X는 정수지만 y는 정수가 아니에요. 그 이유는 뭘까요? 바로 2가 15의 약수가 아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x는 정체가 뭐여야 되는지 알았습니다. 바로 15의 약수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15의 약수를 먼저 좀 찾아볼게요. 1, 3, 5, 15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x가 1인 거는 선생님하고 알아봤고 그 다음에 x가 뭐인 거 한번 더 볼까요? 3인 거 한번 살펴볼게요. X가 3일 때는 y는 마이너스 3분의 15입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죠. 자, x가 5일 때는 어때요? Y는 마이너스 5분의 15니까 마이너스 3. X가 15일 때는 y는 마이너스 15분의 15니까 마이너스 1입니다. 아, 이렇게 4개예요 라고 하면 안 되고요. 자, 뭐도 있냐면 지금 x가 자연수여야 된다라는 조건 아닙니다. 정수가 되기 때문에 얘네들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5도 똑같이 한 쌍이 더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y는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1분의 15가 되기 때문에 바로 이제 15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x가 이제 마이너스 3일 때는 반대로 생각하면 되는 거죠. Y는 5가 되겠고 x가 마이너스 5일 때는 y는 3, x가 마이너스 15일 때는 y는 이제 1이 되는 거기 때문에 전체 모두 몇 개가 되나요? 4개, 4개, 바로 이제 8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8이 답이 되겠습니다.